어딨죠?
밀반, 밀반, 밀반.
친구, 친구. 앞에, 앞에, 앞에.
아, 밀반, 밀반 앞에.
기절, 기절. 나 구상 빨아 갈게.
밀반 한 명, 한 명 더 있다. SW.
아, 씨발. 아, 말 친구, 친구, 친구.
네 바로 앞에 있다.
친구.
문 오른, 나가서 오른쪽에 있을 거야. 내 왼쪽 보고 있거든.
잠깐만, 나 구상 빨아야 된다.
온다, 온다, 온다. 왼쪽에 한 명. 왼쪽에 내주기로 온다. 왼쪽 한 명. 나가서 왼쪽 바로. 잠깐만, 잠 기다려봐. 왼쪽, 왼쪽, 왼쪽. 양각, 양각. 아, 양각이다.
아, 저기다.
그쪽이 안 보여가지고. 형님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 와요.
바로, 형님 바로, 형님 바로.
오른쪽 와요. 아, 아깝다. 후라이팬 맞다.
Nice, nice. Nice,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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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형님 살릴 사람 살려야 되는데.
잘하면 살리고.
형님.
내가 할게.
제가 제일 빨리 살려야 될 것 같아요.
내가 할게, 내가.
안 했어요.
아, 이거 양각이어가지고, 양각 아니었으면 잡았는데, 저거.
내가 딱 보는 순간 일로 나왔다.
나이스, 나이스.
어쩔 수 없.
치료.
하고, 현모, 뒤에 파밍해? 아, 네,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.
아, 나, 바로 치료하겠다.
치료해, 치료.
아, 형님 나가지 말죠? 나가.
들어갈까요?
이거 좀 위험한데.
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, 괜찮아.
44초 남았어요. 형님, 여기 바닥에 꽤 뭐 있어요?
내 파밍에 난 괜찮아, 난 괜찮아.
네, 형님.
아까 S 쪽에 있었거든?
한번 뒤에 많다.
아, 저한테 너무 그게 좋다. 상대팀한테.
뭐 도핑자 하나 있나, 거기? 없지?
그게 L 드링크.
하나?
두 개 먹게, 니 두 개 가져라. 이 새끼 4배일도 있거든?
형님 좀 천천히 가셔야 될 것 같은데.
아, 여기 도핑 있다, 도핑 있다.
아, 알고 있다.
형님, 여기 도핑 드세요.
어,
형님 있다, 형님 먹고 있다. 형님 있대.
아, 그럼 여기 한번 안 줘도 된다네.
도핑 니 먹어.
네. 10초, 10초?
이거 빨리, 빨리, 10초, 10초 빨리 가야 된다.
뛰어야 된다, 뛰어야 된다.
뛰자, 뛰자.
나 일로 뛸게. 집일 것 같은데?
근데 100% 들킬 것 같다, 이거.
싸워야죠, 뭐.
병.
아, 밀바 이제 엎드리면 될 것 같은데, 끝에.
뭐라? 이거, 밀밭 쪽이 100% 밀밭인데, 거의.
밀반 엔딩이다. 아, 밀반 엔딩이네.
움직이지 마라, 그냥 움직이면 움직일 필요 없다.
깨소 아니면 밀밭이야.
자세히 봐야 돼, 자세히. 자세히 보고 싸우자. 3대3일 수도 있겠다.
3대3 아니면 뭐, 1, 2대1?
아니면,
3대3일 것 같긴 한데.
3대3일 것 같다. 안 싸우거든.
우리 쪽 원이 좋다. 나 조금만 움직일게. 좋은가? 아니네. 나 왼쪽 체크. 아, 레드 도트이 없다. 아까 먹고 올걸, 빠르게. 집인가?
아, 저쪽, 저 헛개수 쪽 같은데? 잠시만. 보고 있거든?
담 뒤에서 뛰는 것 같은데?
달리려고 하고 있거든? 이 새끼 달릴 준비.
나 수류탄 던진다, 수류탄 던진다, 그냥.
아,
일단 찾았다.
어디?
왼쪽 나무, 왼쪽 나무.
105, 105, 105, 205, 2, 105.
이 방향, 이 방향. 아, 씨, 술탄 맞았다. 야, 보인다, 나 보인다, 하나 보인다.
나이스, 한놈 기절. 형님 잡을 필요 없어요. 잡을 필요 없어요. 기절한 거 잡을 필요 없어요. 오른쪽.
아, 뭐야. 미쳤다. 아, 105, 105. 내 기준 105. 나무 오른쪽. 나무 오른쪽에 엎드려 있다. 작은 나무 오른쪽.
아, 오른쪽, 오른쪽, 내 쪽. 어, 오케이.
한 오른쪽, 한 오른쪽. 바로 앞에.
오케이, 샷.
마지막 왼쪽.
피, 피, 피.
마지막 왼쪽. 엎드려 있다. 내가 마지막 봐줄게, 자유시점은. 아, 멀다. 한 놈, 한 놈 남았다.
아, 소리는 들리는데, 소리는 들리는데.
잠깐만, 내가 내 시체로 가볼게.
한번, 나 자유시점이거든?
어.
여기, 한번 여기, 여기, 여기. 보이나?
어디야?
여기, 여기, 이 새끼. 길가로 온다, 길가로 온다.
앞에, 앞에, 앞에.
길가, 길가, 길가.
온다, 온다, 왔다, 왔다, 왔다.
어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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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길가. 나이스!
나이스.
샷! 아, 잘했어.
아, 좋아. <laughs>
야, 나이스.
아, 좋았어.
아,
아, 역시 실화가.
아, 이거 근데 형님이 죽은 게 컸다. 형님이 시체로 어그로 잘 끌었다.
어그로 잘 걸렸네. 이거 그거 아이가? 저기, 1등 그거, <laughs> 1등이.
아, 됐다. 아까 보니까 스쿼드는 안 적혀있더라고요.
아, 맞나. 아, 좋았다. 3대3이었네. 3대3 맞지?
야.
3대3, 3대3.
어, 3대3.
나 시간 좀 먹고 올게.
오케이.
우리 다 죽었을 때 형이 혼자 살린 게 컸다.
아, 사진 안 찍었다.
어?
아, 사진 안 찍었다.
그리고 그게 좋았다. 형님이 아예 따로 떨어졌어.
어, 맞다.